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삼 일 천프로 마감 시황이고요. 아, 오늘 이제 미증시가 지난주 금요일 날 이제 혼조세 양상으로 좀 마무리가 되었었죠. 그리고 우리 증시도 이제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강세, 이제 마감 흐름은 했었는데 그 마감 전까지는 이제 개인, 개인은 오늘 좀 매수를 좀 해뒀죠. 개인 매수세는 좀 강했던 반면에 이제 외국인은 이제 장 초반에는 매도를 하다가 장 막판에 이제 양으로 전환이 되고요. 기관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다, 오후까지 다 팔았습니다. 계속 매도세가 끝까지 나왔던 하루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소폭 하락한, 하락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기관 매도세가 좀 강했었고, 코스닥은 다행히 빨간색, 근데 뭐 영 점 영일 퍼센트니까 거의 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했지만 장 막판에 이제 외국인 자본이 이제 들어오면서 마무리됐다는 이제 긍정적인 좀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난주에 금요일날에 안 좋았던 거는 이제 선 반영이죠. 이제 씨피아이 지수 발표에 대해서 반영을 했는데, 이제 특징주가 테슬라가 이제 백 달러, 한 백십, 백오 달러까지 내려왔었죠. 백 달러, 테슬라가 지난번에. 근데 지금 이백 달러까지 왔다가 이제 돌파를 못하고 이제, 이제 급등을 했죠. 한 달 만에 이제 이렇게 올랐는데 조정이 바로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장. 이것 때문에 아마 나스닥이 조금 하락을 했을, 했다고 볼 수도 있죠. 왜냐면은 이제 테슬라가 나스닥 자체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조금 하락을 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준이 이번에 금리 인상 결정 요소인 씨피아이 지표를 발표를 하죠. 그래서 모레 좀 발표할 될 것을 이런 것 때문에 관망 심리가 좀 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에. 그래서 이러한 분위기는 이제 우리 증시에도 그대로 이어지는 모습. 그래서 이월 십사일 내일이죠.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고, 오아시스 주식 같은 경우에는 공모 청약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육일 날 피피아이 발표까지 이어지죠. 그리고 이런 씨피아이 지수 발표로 이제 관망 심리가 강해지다 보니까 이제 오늘 이게 금요일 날 이어졌고 오늘 어떨지 이제 지켜봐야 되는데, 보통 이제 십이월 일월 달 보시면은 이제 씨피아이 지수 발표할 때 얘네가 이제 선방, 일월 달 기준으로 선 방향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오히려 발표하는 날 올랐었죠. 그래서 이번에도 발표한 다음에 발표하기 전에 이제 금요일이나 월요일 날은 조금 하락을 하고 이제 내일 나스닥이 좀 올라와 줄, 만약에 똑같은 패턴이라면은 이제 그럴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좀 하락을 했었지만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시장이 이제 좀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월 달 보시면은 상승폭이 상대적으로 컸습니다.
어, 내 수익은 이렇게 안 났는데 컸다 그러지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일월달 자체가 일월 초에는 이제 큰 하락장이 한번 있었죠. 되게 일월 초 둘째 주까지 좀 좋지 않았었는데 그 이후에 많이 올려줬습니다. 사실 이제 나중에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 되시겠지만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간 상승률 자체가 상당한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이번 달 들어서도 상승세가 아마 이어질 것 같긴 해요. 제 예상으로는. 근데 한 차례 이제 조정을 보인 다음에 아마 재차 강세가 조금 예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좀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긍정적으로 보이긴 하는데 현 시점에, 현 시점에서 추가 강세는 이제 과열 양상으로 진행될 수 있어요. 일월 달도 급등이 나오고 이월 달도 뭐 조정 없이 급등이 나오면은 오히려 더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한번 나온 다음에 재차 상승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시장에 뭐 글로벌 공급망이라든지 뭐 미국, 중국 좀 이제 싸우고 있죠. 그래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같은 거 이런 게 바뀐 게 크게 없다 보니까 우호적이라기보다는 조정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속도 조절은 중장기를 위해서는 좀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내일 모레 나올 이제 지표가 이제 최, 이제 중고차 그리고 에너지 가격 발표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지켜보시고 이제 상향된 지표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연, 이제 연준의 매파적 발언이 나올 수가 있고요. 좀 괜찮게 나온다. 물가 상승률이 사-, 생각보다 예상치보다 좀 낮게 나온다. 그렇게 됐을 때 증시 자체가 좀 좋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제 한 번만 미국이 한 번만 더 올리면 오 퍼센트가 넘죠. 그래서 오 퍼센트에서 마무리를 할지 아니면은 뭐 진짜 말도 안 되지만 육 퍼센트까지 갈지, 육 퍼센트 얘기가 나오면 진짜 증시가 한번 크게 하락장이 한번 나오겠죠. 근데 아마 그렇게까지 나오긴 쉽진 않고 아마 오 퍼센트에서 한 번만 더 올리면 이제 영 점 이오만 올리면은 이제 오 퍼센트거든요. 딱 오에서 아니면 오 점 이오 많으면은 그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그래도 연준이 마-, 매파적 발언 계속 할 겁니다. 어, 금리 인상을 하는데도 증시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걸 좀 경계를 해야 되고, 어, 적극적 비중 이제 뭐 축소 좀 조언을 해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빠졌을 때 주식을 좀 담아가는 게 좋다라는 좀 말씀드려봤고, 그리고 아마 이천사백 포인트가 하단 밴드로 좀 예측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장, 장에서 지금 올라가는 게 이차전지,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좀 괜찮았고요. 그리고 이제 로봇주, 친환경, 에너지, 원전, 조선 이런, 이런 종목들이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종목들이 많이 간 종목들이 이제 섹터가 이제 에이아이, 에이아이 섹터가 좀 강하고, 그리고 이제 로봇주로 좀 이어지는데, 실제로 이제 에이아이주가 오늘 강했죠. 그래서 챗봇주, 뭐 셀바스 에이아이, 코난 테크놀로지가 장 막판에 상한가였다가 어, 세 시에 갑자기 흘렀어요. 그래서 팔 퍼센트가 급락을 했었는데, 어, 이런 거 에이아이 그리고 뭐 에스넷 이제 뭐 이런 종목들 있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 이, 원래 이 종목도 괜찮게 봤었는데 막판에 조금 많이 빠진 모습. 근데 이 자금이 이제 그대로 나간 게 아니고 로봇주로 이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로봇주, 로봇주도 안 가다가 마지막에 뉴로메카, 뭐 푸른기술, 레인보우, 휴림, 로보티즈 이런 종목들로 음, 이어지고 있다. 시외로는 아마 가는지 모르겠는데 시외로는 뭐 크게 움직이지는 않는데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주가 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 로봇으로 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시황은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어, 천프로 관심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넥스트칩 그대로 갑니다. 넥스트칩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한 이만 원 선까지도 가지 않을까. 지금 만 원이 넘었거든요. 오늘 기준으로 만 백오십 원 정도 왔는데 이게 전고점이 만 팔천 원이에요. 만 팔천칠백 원인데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만 원이지만은 아마 뭐 만 오천 원, 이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얘는 좀 오래 가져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제가 처음에 이제 유튜브 보시면은 안내드린 게 팔천백 원대입니다. 그래서 제가 나갈 때마다 적어두는데 팔천백 원대에 놓고 이때 사셨으면은 지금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수익률이. 음, 그리고 이제 남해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하락했죠. 이제 만 원이죠. 만 원에 나갔죠. 그래서 오늘 이제 구천사백사십 원인데 계속 상승할 걸로 보고 있고, 기존 추천 중에서 이제 보락이 있었는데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사실은 뭐 이렇게 갔던 것만큼 한 번 더 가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힘을 못 쓰고 있어갖고 얘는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북마크 하층하고, 어, 여기 새로 들어가는 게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뉴스가 굉장히 많았죠. 그래서 어, 이재용, 삼성이 찍은 로봇, 삼성, 어, 여기와 이제 인재 육성까지 하겠다. 이 뉴스로 많이 갔었어요. 근데 보시면은, 음, 일본 보시면은 이제 원래 삼만 원이었죠. 삼만 원대였다가 거의 뭐 팔만 구천 원, 구만 원대까지 세 배 갔습니다. 그래서 이 일월 한 달 사이에 이렇게 크게 갔었는데 그 이후에 조금 눌림목이 있었죠. 근데 원래 같은 경우에는 로봇주들이 전체적으로 뉴스가 없었어요. 이때는 에이아이 같은 중에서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에이아이주 말씀드릴 때 보시면은 뭐 셀바스 에이아이 여기서 가고 뉴스가 계속 나와요. 얘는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어, 주말간에도 막 구글, 뭐 바드 이런 거 계속 나왔죠, 뉴스가. 그래서 계속 나오고 이렇게 뭐 빠질 시간을 안 줬죠. 근데 로봇주들은 전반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올랐다가 조금 소폭 하락했잖아요. 여기서 하락하고 지지받고 오늘 또 올라가주는 모습. 어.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챗봇 같은 경우에는 뉴스가 계속 붙어주는데 얘는 안 붙어주는데도 안 붙어줘서 좀 하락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평선을 좀 지지받고 오늘 좀 크게 올라섰죠. 그래서 어, 칠 퍼센트, 아까 뭐 장 막판에 뭐 십 퍼센트까지 올라서 십일 퍼센트까지 갔었다가 어, 지금 칠 퍼센트 정도 구간인데 이 종목 이제 새로 편입을 하고 이제 볼 겁니다. 그래서 레인보우로보틱스 보시면 좋고, 그래서 이것도 지금 현재 가격으로 볼게요. 칠육오공공 이렇게 해놓으면 저게 되겠죠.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좋은 상황이다. 그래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보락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안 보셔도 됩니다. 아마 좀 소-, 보합권일 건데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그래도 순환되면 조-, 순환되는 게 좋아서, 어, 얘는 좀 정리를 하고, 두산테스나 같은 경우에도 아, 이게 한번 원래 이 정도에서 매도를 할까 했는데 더 치고 갈 거라고 보고 있었기 때문에 좀 안 했고, 어, 여기 힘을 못 받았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소폭 하락했는데 오늘 밑꼬리 보이면서 아마 또 상승해 주지 않을까. 그래서 이건 이벤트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볼, 볼 겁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까지 뭐 관심 종목까지 남겨드리고, 어, 천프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강했던 게 이제 매도했던 게 이제 현대약품이죠. 그래서 현대약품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장 초반에 급등을 했습니다. 이때. 그래서 아까 십삼 퍼센트까지 올랐죠. 그래서 크게 상승을 했었는데 이거 뉴스가 뭐였냐면은 이제 이거였습니다. 현대약품 얀센 뇌전증 치료제 토바, 토파맥스, 이거 국내 독점 판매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로 이제 급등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종목도 이제 저희가 카톡방에서 운영을 하면서 좀 오래 있었어요. 그래서 한 십일월, 십이월 사이에 진입을 했었고 여기까지 있었죠. 한 이 구간 정도였습니다. 이 구간에서 갖고 가고, 원래는 이제 민주당이 이제 하원에서 하원, 상원을 이기고 나서, 어, 낙태법 관련해서 올라갈 줄 거로 예상을 했다고 지금 말씀드렸었는데, 어, 그게 크게 부각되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제가 뭐 여러 번 방송 말씀드렸지만은 끼가 있다, 올라갈 것 같다, 계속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삼 퍼센트까지 갔고, 그래서 이제 최소한 십, 십 퍼센트 정도 이상을 먹고 나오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도하신 분들은 좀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뭐 다 매도를 했기 때문에 이제 포트에서 빠졌죠. 그래서 좀 축하드리고, 포스코엠텍, 삼성물산, 탑머티리얼 이차전지 때문에 아까 좀 올랐었는데 오늘 소폭 하락한 모습. 근데 지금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엘앤에프라든지 엘앤에프도 좋고, 어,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가 요새 강하죠. 에코프로도 계속 신고가인데, 에코프로 비엠이 있고 에코프로가 있는데 비엠보다는 에코프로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형주인데도 진짜 와, 이거 보면 이월달 차트 보시면은 이게 무슨 대형주인지 중소형주인지 모르겠죠. 모르게 올라가죠. 그래서 굉장히 크게 강하게 울-, 움직여지는 모습이고, 이게 신고가입니다. 어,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선익시스템 이제 메타버스 관련해서 아마 로봇이랑 에이아이가 끝나면은 메타버스 쪽으로 아마 좀 자금이 몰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엑스알 만드는 회사, 뭐 애플에서도 이제 약간 애플, 애플이라는 회사가 조금 트렌드를 이제 이끌죠. 그래서 뭐 에어팟, 에어팟 맥스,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무선, 원래 이어폰이 선이 있었는데 무선을 이끌었던, 그 콩, 원래는 이제 콩나물이라 그래서 조금 이제 처음에는 이제 그랬었는데, 어, 무선 이제 이어폰 자체를 이끌었죠, 애플에서. 그런 것처럼 이번에 엑스알, 이제 메타버스 공간에 들어갈 수 있는 안경을 만들죠. 그래서 그거 만드는 이제 관련주입니다. 선익시스템, 그리고 맥스트, 이런 종목이 각광받을 수 있다. 이런 로봇이랑 에이아이주가 끝난 메타버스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고, 메타버스가 하락했지만 오늘 이제 윗꼬리 달고 밑꼬리 달고 좀 올라와주는 모습이고, 뭐 현대로템, 피델릭스, 삼화콘덴서 소폭 하락했고요. 실리콘투가 어, 생각보다 좀 오늘 하락폭이 컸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지지를 좀 받아줬습니다. 그래서 뭐 reopening 관련해서 뭐 뉴스 나올 수 있고, 옛날에 이제 챗봇 관련도 말씀드렸었는데 자회사 쪽에 하나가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크진 않습니다. 사실 그게 크진 않고 뭐 조금 영향은 있었는데 그것보다는 뭐 reopening이 좀 더 각광받고 있고요. 캔코가 오늘 하락을 크게 했다가 그래도 지지를 받았는데, 어 얘가 이제 제 카톡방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스페이스X, 그리고 한국에서도 이제 인공위성 해서 인터넷이나 이제 핸드폰 같은 거, 통신 같은 거 이제 개발을 한다, 이런 뉴스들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랑 에이피 위성, 에이피 위성이 이제 단기 과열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캔코가 갈 줄 알았었는데 캔코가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은 갔었는데 오늘은 안 갔죠. 어, 소폭 하락, 이제 좀 크게 하락을 했죠. 칠 퍼센트. 아까 장, 장중에는 이제 거의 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었는데, 어, 오늘 칠 퍼센트 정도 마감을 했고, 어, 근데 뭐 괜찮습니다. 아직 뭐 스페이스X가 뉴스가 남아있는 게 한 이십 일, 삼십 일 정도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단계가 아니라고 제가 카톡방에 남겨드렸었죠. 그래서 조금 더 보시면 되시고, 뭐 진원, 지투 이런 거 괜찮고요. 그리고 오늘 좀 올랐던 게 이제 카톡방이 한 두 개 정도 있는데 저희가 이제 투자 성향에 따라 달라요. 맨 처음 카톡방은 좀 길게 가져가시는 방이고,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목이 좀 그래도 좀 순환이 빠른 종목들인데, 이제 뉴로메카가 오늘 좀 많이 갔죠. 아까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로봇주고 뉴로메카도 로봇주인데, 이제 이 종목들이 좀 순환이 빨랐어요. 오늘 이제 운이 좋게도 에이아이랑 로봇주 갔기 때문에 얘가 갔죠. 그래서 얘가 십일 퍼센트 구간 오늘 좀 급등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킨, 그 큰 횡보라고 있잖아요. 근데 횡보하고 오늘 좀 올라와주는 모습. 맥스트, 펨트론 똑같습니다. 실리콘투, 캔코. 어, 삼성전기도 좀 뭐 삼 퍼센트 구간이고요. 어, 뭐 이렇게 막아, 뭐 이렇게 종목들은 하고, 오늘 이제 에이아이 챗봇주 강했던 게 코난, 제가 이제 뭐 보시라고 했었죠. 뭐 이런 종목들이 있으니까 뭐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징주로 뭐 브리지텍도 오늘 올랐다가 좀 살짝 하락한 모습. 엔피, 아, 엔피가 굉장히 좋아요. 엔피가. 얘도 이제 메타버스 주인데 메타버스랑 또 엮이는 게 또 있어갖고 나중에 뭐 이거 매도를 저희가 했었죠. 그래서 했는데 한, 지금 한 오십 퍼센트 구간이에요. 근데 뭐 갖고 계신 분들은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좀 뉴스가 좀 있어서 얘만 좀 강한 거거든요. 메타버스 통해서. 그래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금양, 아, 금양이 좀 저희가 오래 갖고 있었는데 정리를 지난주에 했었죠. 근데 이제 오늘 올라왔습니다. 아, 이렇게 정리를 하면 올라와, 올라오는데 너무 아쉬워할 필요가 없고, 뭐 이거, 이거는 간 거죠 뭐. 얘도 솔직히 저도 좀 길게 갖고 가고 싶었는데 사실은 안 가는 거 오래 갖고 간 것보다는, 그리고 우리가 이거 팔고 들어간 게 실리콘투잖아요. 근데 실리콘투가 이제 상승하고 그때 저희가 매수하고 바로 급등을 했었기 때문에 어, 막 종목 바꿨다고 너무 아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다 종목 제가 드리는 게 진짜 다 좋은 종목들이에요. 근데 막 종목이 열 개, 스무 개가 돼버리면은 이제 뭐 감당이 안 되시니까 종목만 많아지고 그렇다 보니까 조금 정리를 해서 뭐 그렇다는 거. 어. 오늘도 아마 조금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 막 로봇이나 에이아이 뭐 이런 단발성 섹터 이런 거를 갖고 계시지 않, 않으셨다면은 아마 네이버, 카카오도 오늘 하락을 했기 때문에 좀 쉽지 않은 장이었는데, 아마 내일 이제 씨피아이 지수 발표하고 나서 아마 원래는 이제 나스닥이 그래요. 발표하고 나서 막 올라가기 때문에 오늘 밤에 올라가면은 내일 장도 좋지 않을까. 일월달 패턴이랑 똑같다 그러면 그럴 것 같아요. 어, 지난번에 제가 틀렸다고 했던 게 그거죠. 발표하는 날 조금 하락하고 이제 다음날 모레 이게 좀 이제 이어질 수 있다 했는데, 얘는 그냥 발표하는 날 일월 달에는 발표하는 날 그냥 올라갔어요, 나스닥이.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어지면은 내일 한국장이 좋지 않을까 자꾸 예상을 해봅니다. 이렇게 이제 마감을 마무리하고 내일도 이제 돈 많이 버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유튜브 하단에 이제 핸드폰 번호하고 오픈 채팅이 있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저한테 이제 카톡이나 아니면 이제 뭐 문자 주시면은 제가 입장 도와드릴 테니까 입장하셔가지고 카톡방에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인사드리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